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배틀캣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이거 한국어로 냥코 대전쟁이에요. 옆에 폭탄티비 인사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제가 매일 폭탄티비랑 같이 찍어요. 왜냐하면 폭탄티비가 똑같은 아파트거든요.
네.
요즘 treasure를 얻으려고 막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. 요즘 이걸. 자, 스탬프에서 이 정도 받고요. 엄청 많이 받아요, 매일. 그래가지고 이거 중독성, 중독성 때문에 제가 매일 이걸 하죠. 계속 나오네, 오늘따라. 자, 이게 이제 끝이 아니네요. 왜 계속 주지? 신기하네. 아, 진짜 계속 주는데요? 아, 이제 마지막이네요. Why connecting? Connecting 왜 하는 건가요? 그냥 충분한 것 같은데. 아, 이거 뭔가요? 어! 죄송해요. 챕터 원. 캣, 캡슐. 캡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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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캡슐. 캡슐. 뭐 나올까요? 두구두구두구. If finish, okay, just put it. 한 번 더. 윙. 팡. 뭐 나올까요? 아, 이거 제가 이미 있죠? 그럼 다시 오케이 넣고, 오케이 넣고, 다시 한 번 더. 이제 네 개를 다 써버릴까요? 아, 이거 너무 싸우는데. 다 팔아버릴 거예요. 뭐 나올까요? 엄청 좋은 거! 좋은 거! 아.
뭐 사.
이거 뭐예요?
몰라요? 어, 새로운 거다.
리서치, 오케이, 리서치. 진짜요?
뭐, 공격, 뭐, 레벨업을 하는 거 그런 걸로 엑스피로 뭐 사세요, 좀.
네. No. I will not use you. Okay. Storage 들어가가지고요. 됐고요. 이거 한국 버전도 있는데 그냥 저는 영어가 편해가지고 그냥 영어 버전 했어요. 그래서 이번엔 제가 싸우는 걸 보여드릴게요. 전투. 이게 제가 조금 못해요. 이, 이, 이렇게 아웃브레이크는 엄청 세요, 생각보다. 여기 약한데, 좀 여기 약한 데 있는데.
이렇게 보라색인 얘가 나와요.
다 쓸어버려.
하얀색이 아니라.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 엄청 깜짝 놀랐어요. 깼는데. 이 보라색은 죽었는데 한 번 더 살아나고 또 살아나요. 나는 천짜리로 없앨까? 아니면 얘 두 번으로 없앨까? 아, 숨었네요. 와, 나쁘네요. 와, 나쁘네요. 얘 왜 숨죠? 무섭나요, 제가? 와, 한 방에 다 죽었어요. 아, 못 이길 것 같아요, 뭔가. 와, 이게 한 번, 한 번 뒤로 물러나왔어요. 아, 지는 건가요? 이, 이, 이 조그만 대회에서. 안 되겠어! 신의 힘이 없구나. 여기 이렇게 죽은 이 또 살아나요. 그래서 제가 얘가 싫은 거예요. 와, 세 마리 됐네요. 아, 이거 이제 못 이겨. 못 이겨. 너무 많아졌어. <gasps> 여기 그거까지 있어요. 뭐지, 물개. 너무 세군요. <gasps> 너무 세. 알겠어. 그럼 이 큐브에서 제가 바꿀게요. 아, 저 어디 갔죠? 아, 컴볼 리스트. 리스트에 들어가면 안 되고, 제가 여기서 이런 건 다 약하기 때문에 스페셜 퀘스트에서 제가 뭐 쓰고 있죠? 예, 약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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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세요. 얘 구십구네요. 완전, 완전 좋은데요? 얘 쓰고요. 왜 얘 안 써줘? 됐다. 그 다음 여기서 쓸 거는 캣갱. 칠백오십이지만 제가 좋아하는 녀석이에요. 얘는 말고 이제 웨어캣. 두 마리가 있을걸요, 제가? 아니구나, 많구나. 그러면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삼. 삼 번.
그럼 우선 이걸 우선 넣고요. 오늘의 미션은 그 아까 문만 깨는 걸 하겠습니다. 아, 문이 아니라 저 파란색 자리, 아니 보라색 자리. 오늘의 미션 그것만 하고. 아, 그런데 잊어버린 분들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구십구. 이것만 계속 줘야 돼요. 이거 될 때는 이거 계속 누르고, 아니면 이거 얘가 막 벌레를 좋아 싫어해가지고 깜짝 놀랄 때 얘가 공격을 해요. 헉, 때려. 이거 이렇게 뒤에 기습 공격을 해요. 너무 무섭나봐요, 제가. 이게 너무 세요. 응? 아직도 안 죽었네요, 쟤. 아까보단 잘 버티고 있는데요? 아, 쟤 아직도 한 번도 공격 못했어요, 아직 얘가. 쟤가 좋은데. 아, 고-, 갱도 졌습니다. 오늘은 그냥 제가 막 유튜버들처럼 엄청 잘하진 않기 때문에 졌네요. 돈이 많으니까 뭐 업그레이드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special cat 업그레이드나 해요. 얘 살까요? 아니면 얘 살까요? 백오십짜리? 아, 전 얘 사고 싶은데요, 미스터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폭탄님도
네.
이해하실 거 없나요?
네, 얘기할 거 더 이상 없고요.
자, 구독과 좋아요 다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안 누르셨다면 빠이빠이. 폭탄님도.
안녕히 가세요.